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노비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디데이 칠십사 일. 저녁에 친구가 놀러오기로 해서 점심은 건너뛰었는데 기다리다 너무 배고파서 샐러드 랩이랑 닭가슴살 먹어줬어요. 닭가슴살을 구매하고 비려서 실패한 적이 많았는데 스팀 닭가슴살이라 그런지 촉촉하고 맛있더라고요. 일단 치즈 맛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샐러드 랩은 반쪽만 먹었는데 칠리 소스가 꼭 필요한 맛이에요. 저녁 일곱 시쯤 친구랑 곱창전골 먹으러 갔어요. 술은 안 마시려 했는데 하이볼 어떻게 참아? 한국인의 후식도 딱 다섯 숟갈만 먹어줬어요. 양심상 이 차는 라이트하게 해산물을 먹으러 왔어요. 회 비주얼 봐. 저는 술이 아니라 별빛을 마시는 거예요. 딱 반병만 마셔줬답니다. 직거래 했는데 다른 친구가 합류해서 새우 먹으러 왔어요. 이 정도면 라이트한 안주 인정? 삼 차 가서는 술 일제히 입에 안 댔고 새우도 딱 다섯 마리만 먹었어요. 나 오 좋아하나? 사 차도 왔어요. 타코야키에 맥주 마시러 왔는데 위가 준 건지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아, 그래도 맛은 꽤 봤답니다. 진짜 열심히 놀았다. 내일 몸무게 재야 되는데 큰일이다.